BOOK 20 사이페딘 아모스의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 디지털 시대의 문명은 건전한 화폐를 보유할 때 진보한다. 사이페딘 아모스. 팔레스타인 출신의 경제학자이자 암호화폐 전문가로 비트코인을 경제학적으로 연구한 최초의 학자다. 현재 레바논에 있는 베이루트 아메리칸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가르치며 자신의 온라인 학습 플랫폼으로도 경제학 강연을 하고 있다. 그의 대표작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는 전 세계 25개국에서 번역, 출간된 초국가적 베스트셀러다. 세계 금융위기가 한창이던 2008년 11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암호화 이메일 주소록에 있는 사람에게 전자메일을 보냈다. 자신이 개인 대 개인으로 거래되며 탈중앙화된, 즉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전자화폐 시스템을 고안했고 비트코인이라 이름 붙였다는 내용이었다. 사토시란 이름은 가명이었고 그를 직접 만난 이도 없어 그의 정체는 아직도 수수께끼다. 그럼에도 비트코인 시스템은 소수의 추종자를 얻었다. 개인이든 기관이든 아무도 시스템을 통제할 수 없으며 거래가 블록체인이라는 전자장부로 인증되는 이 화폐는 컴퓨터의 연산 능력을 이용해 거래를 인증한 대가로 확보 또는 채굴될 수 있지만 그 공급량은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었다. 사람들은 2010년부터 비트코인으로 물건을 구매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구매 물품은 25달러짜리 피자 두 판으로 1만 비트코인이 치러졌다. 2011년 후반까지는 비트코인의 미래를 확신하는 사람은 드물었다. 경제지 포브스는 비트코인이 오블리비언처럼 거의 모든 프로그래머가 열렬히 응원해온 다른 온라인 화폐들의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크다는 내용의 기사를 실었다. 그해 초반 사토시는 비트코인 네트워크만을 위해 개설된 온라인 포럼에서 모습을 완전히 감추었다. 그런데 점차 상황이 달라졌다. 2017년 후반 1비트코인의 가치는 7,000달러에 달했다. 10년도 안 되는 기간의 가치가 그 정도로 상승했으니 연평균 복합 성장률이 573%였다는 뜻이다. 이후 비트코인의 가치는 몇 배로 상승해 피자 두 판을 사는데 사용된 1만 비트코인의 가치는 현재 4억 달러를 넘어섰다. 비트코인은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 떠오르는 동시에 투기와 돈 세탁의 이미지도 강해졌다. 2018년 출간된 아모스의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는 이러한 오해를 바로잡고자 하는 책이다. 이 책 이전에도 비트코인을 설명한 책과 기사는 많았지만 경제사적 측면에서 비트코인을 고찰한 것은 아모스의 저서가 최초다. 비록 총 10개의 장 중 비트코인만 다룬 것은 3개 장에 불과하지만 나머지 장에서 화폐의 역사, 자본주의의 본질, 견고한 화폐가 자유를 지키고 진보를 촉진한다는 오스트리아 경제학파 카를 맹거, 루트비히 폰 미제스, 프리드리히 A. 하이에크의 주장을 다루며 비트코인이 가져올 새 시대를 전망한다. 비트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화폐와 국가를 별개로 간주한다는 점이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글로벌 통화로 채택되면 번영과 평화의 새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 비트코인은 기업의 의사결정을 왜곡하고 사람들의 저축을 깎아먹는 인플레이션 정책, 불평등을 확대하는 중앙은행의 저금리 정책, 미국 달러화의 영향력, 달러화의 영향력을 유지하려다가 발생하는 지정학적 경쟁 구도와 불안을 끝장낼 수단이기 때문이다. 견고한 화폐와 취약한 화폐. 아모스는 자신이 비트코인 구매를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한다. 자산으로든 화폐로든 변동성이 극심한 비트코인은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관리하기 쉽지 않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아모스는 비트코인의 존재 이유와 작동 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명목 화폐와 케인스식 인플레이션주의의 권위를 인정하는 현대 경제학의 기존 이론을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다. 케인스주의를 필두로 한 화폐 경제학에서는 화폐 공급량이 사용자의 수와 거래량에 비례하여 증가한다고 본다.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2100만으로 고정되었기 때문에 실험적이고 알 수 없는 디지털 화폐에 그치지 않고 성공을 거두었다. 코인은 복잡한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보상으로 제공되며 그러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연산 능력과 전력량이 필요하다. 더욱이 채굴은 수십 년에 걸쳐 이루어진다. 때문에 신규 코인의 물량이 기존 코인 물량에 비해 낮게 유지될 수 있다. 아모스에 따르면 화폐의 물량이 얼마만큼 제한되어 있느냐가 그 가치를 결정짓는다고 한다. 공급량이 한정된 화폐는 강력하고 견고하다. 가치가 점점 더해지는데 그 가치를 미래에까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화폐의 견고함은 과거에 창출된 총량을 뜻하는 저량 스톡과 그 다음 기간에 창출된 추가 통화 물량인 유량 플로우의 비율을 따질 때 가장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대표적인 사례가 금이다. 캐기 어렵지만 절대 부식되지 않는 금은 그 견고함 때문에 수많은 화폐 시스템의 근간이 되었다. 금의 사용은 문명의 발달과도 같았다. 반면 견고하지 않은 화폐를 사용한 경우 문명이 쇠퇴하며 사회 붕괴와 때를 같이한 사례가 수없이 많았다. 로마 공화정 시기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지시로 금 8g을 함유한 아우레우스 화폐가 제작되었다. 하지만 로마 제국 시기 네로 황제 재위 기간 54년에서 68년에는 그보다 금 함량을 줄인 화폐 변조 코인 클리핑가 성행하며 국고를 흥청망청 낭비한 통치자들의 부담을 줄여주었다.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재위 기간 284년에서 305년에 이르면 금 함량이 4.5g에 불과한 솔디우스가 유통되었다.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 상황에 이르렀고 생필품의 가격을 억제하려는 시도가 있었다. 물가 상승, 부패, 투기 때문에 폭동이 일어났다. 군대를 유지할 여력이 없었던 로마 제국은 결국 476년 붕괴했다. 세율이 인상되고 인플레이션이 심해지자 돈 있는 사람들은 시골로 피신하여 자급자족용 농장을 지었다. 강력한 화폐 제도를 토대로 한때 유럽 전역에서 정교한 무역 시스템과 특화된 시스템을 유지하던 로마 제국은 농민이 현지의 영주를 섬기는 봉건제로 점점 와해되어 갔다.
영주만 금화를 손에 넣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오랫동안 재산을 유지할 수 있었다. 나머지 사람들은 캐기 쉽고 저량의 비율이 유량에 비해 매우 낮아서 가치가 유지되기 어려운 동화만 사용할 수 있었다. 화폐 기준이 사라진 상황에서 무역은 어려워지고 한때 교역 중심의 사회였던 유럽 대륙은 편협하고 폐쇄적이며 종교에만 치중하는 곳으로 바뀌었다. 아모스는 유럽을 암흑기에서 건져낸 것이 도시국가였다고 분석한다. 도시국가의 출현은 강력한 화폐 덕분이었다. 피렌체의 플로린은 카이사르의 아우레우스 이래 유럽 최초의 주요 화폐로 유럽 전역에서 표준 화폐로 사용되며 상업을 촉진시켰다. 베네치아는 이를 본떠서 플로린과 금속 함유량이 비슷한 두카트를 주조했다. 시민들은 시간이 흘러도 화폐 가치가 크게 변화하지 않으며 다른 화폐로 교환하거나 유럽 다른 지역에서 물건을 살 때 자기 지역의 화폐를 사용할 수 있다는 인식하에 부를 축적해나갔다. 시간을 빨리 돌려 유럽 전역이 동일한 금본위제를 채택했던 때로 가보자. 1871년부터 1914년까지 이어진 이 시기는 벨 에포크로 불릴 만큼 비교적 평화롭고 부유하며 기술이 진보하고 예술이 발달했다. 자유무역이 급속도로 확대되고 민간 저축이 쌓이면서 산업과 도시에 막대한 자본이 투자되었다. 프랑스의 프랑, 독일의 마르크, 영국의 파운드 스털링을 비롯한 다양한 금화가 탄생했다. 지폐와 어음도 이러한 금화를 기준으로 발행되었다. 이 시기 금본위제는 정부가 실질적인 금 보유량을 초과하는 수준으로 지폐 발행량을 늘릴 수 있다는 문제가 있었다. 정부 입장에서 금은 지출을 억제하는 구속장치처럼 보였다. 그러나 각국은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의 같은 제약에서 벗어나기 위해 금본위제를 이탈하기 시작한 이후에도 금 비축을 멈추지 않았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정부가 금본위제를 이탈하여 명목 화폐 전적으로 정부에 의해 창출되는 화폐를 받아들였다고 해도 견고한 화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암묵적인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다. 미래의 이익이 더 중요하다. 루트비히 폰 미제스는 견고한 화폐를 자유시장 사람들이 승인하고 소유자가 정부의 압수나 간섭 없이 관리할 수 있는 화폐로 정의했다. 반대로 정부가 창출하고 통제하는 화폐는 언제든 가치가 떨어져 소유자가 손해를 볼 수 있다고 보았다. 견고한 화폐는 제 가치를 유지하기 때문에 소유자들이 몇 년 후에 소비와 투자까지 계획할 수 있다. 이들은 좀 더 장기적인 기간을 염두에 두며 시차 선호가 낮다. 시차 선호란 미래의 이익에 비해 현재의 이익을 더 좋아하는 것을 뜻한다. 시차 선호가 낮은 사람은 현재 자신에게 필요한 것보다 미래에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우선시한다. 낮은 시차 선호는 문명 출현의 필수 요건이다.
시차 선호가 높은 사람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인식하고는 지금 가진 돈을 어떻게든 사용하려고 한다. 케인스는 저축이 대단한 미덕이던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의 낮은 시차 선호를 부정적으로 평가했다. 지출을 포함한 총수요만이 경제에서 중요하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이런 케인스의 주장은 자본주의가 낭비를 초래한다는 오해를 낳았다. 아모스는 자본주의가 자본 축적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준다. 그에 따르면 자본 축적은 미래를 대비한 투자를 위해 즉각적인 충족을 미루는 행위에서 비롯된다. 소비는 번영의 원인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친 지연 소비 deferred consumption의 결과일 뿐이다. 아모스는 예술 융성이라는 소제목이 달린 대목에서 시차 선호가 문화에 끼친 영향을 고찰한다. 르네상스 시대의 부유한 가문은 예술품이나 건축물을 의뢰해놓고 기꺼이 수십 년을 기다렸다. 그 시대 예술가들은 제작에 착수하기 전에 오랜 훈련을 거쳐야 했다. 아모스는 이와 대조적으로 현대의 예술이 대부분 영리하거나 재치 있을 뿐이라고 불평한다. 그는 바흐가 작곡한 브란덴부르크 합주곡의 돈줄은 견고한 화폐였던 반면에 마일리 사이러스의 트워크 춤의 돈줄은 취약한 화폐였다고 지적한다. 화폐와 국가 최악의 관계. 현 시대는 중앙은행 총재들이 경제처럼 복잡한 것을 관리하거나 통제할 수 있다는 자만에 빠져들면서 견고한 화폐 체제로부터 이탈하고 말았다. 중앙은행식 관리의 주요 수단은 금리다. 폰 미제스에 따르면 정부가 금리를 인위적으로 낮게 유지하고 화폐 가치를 하찮은 수준으로 떨어뜨릴 때 경제와 사회 전반에서 과오투자가 이루어진다고 한다. 정부가 금리를 조작하면 물가가 왜곡된다. 물가 신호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으면 공급 부족이나 과잉 공급이 발생한다. 금리 조절은 현재 우리가 당연시하는 식의 경기 호황과 불황 주기를 만들어낸다. 케인스는 경기 호황과 침체가 인간의 야성적 충동 때문이라는 불가사의한 해석을 내놓았다. 하지만 아모스는 중앙은행의 금리 조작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금리가 인하되면 자산 가격이 상승해 호황이 찾아오고 금리가 인상되면 자산 가격이 하락해 불황이 닥친다는 것이다. 아모스의 주장에 따르면 경기 호황과 불황을 유발하는 요소는 자본주의가 아니라 정부의 개입이다. 근대 최고의 번영기인 19세기 후반에는 각국의 중앙은행이 존재하지 않거나 중앙은행의 권한이 지금처럼 막강하지 않았다. 경기 호황과 불황이 발생하긴 했지만 시장이 곧바로 자율적인 정화 기능을 발휘했다. 아모스는 케인스식 정책, 명목화폐, 전쟁 사이의 연관성이 있다고 말한다. 기이하게도 군비 지출이 총수요로 잡히는 탓이다. 20세기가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시대인 것은 견고하지 못한 불건전 화폐 때문이다. 스탈린, 마오쩌둥, 폴포트, 김정일을 비롯한 독재자들은 불건전 화폐 체제를 토대로 활약했다.
불건전 화폐는 독재자들에게 잔악한 정권 유지를 위한 백지 수표 역할을 한다. 건전 화폐 체제에 있는 국가는 전쟁에 지출할 수 있는 자금에 한계가 있다. 국고의 돈만 지출할 수 있고 화폐를 찍어낼 수는 없다. 따라서 더 평화로운 세상이 가능하다. 국가는 교육제도를 통제하는 만큼 국민에게 경제학의 법칙을 이해 못해도 되며 지출이 이롭다는 의식을 주입한다. 아모스는 이러한 패러다임이 정부의 권력을 찬양하고 전체주의적인 통제를 가하는 사람들에게 하늘이 내린 선물이라고 지적한다. 1984년 하이에크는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나는 우리가 정부의 손에서 빼앗지 못하는 한 결코 제대로 된 화폐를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한다. 즉, 정부로부터 화폐를 강제로 빼앗을 수 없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다소 교활하고 우회적인 방법으로 정부가 통제하지 못하는 화폐를 도입하는 것뿐이다. 이는 이로부터 25년 후 탄생한 비트코인을 연상시킨다. 성공한 후에 쏟아진 비난. 아모스는 건전 화폐의 구성 요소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며 기술 현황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아모스는 아날로그 시대에는 금이 최고의 화폐 형태였을지 몰라도 아모스는 금전적 가치가 대부분 디지털 방식으로 전송되는 현 시대에는 그렇지 않다. 아모스는 아모스가 이 책을 집필할 당시 유통 중이던 전체. 아모스는 비트코인의 총가치는 미국 달러화로 환산하면 1천억 달러에 못 미쳤다. 아모스는 현재는 그 가치가 7천억 달러를 넘어섰다. 아모스는 금 대신 비트코인을 선택한 사람이 늘어남에 따라 금값이 더 이상 오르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아모스는 2025년에 이르면 비트코인의 절약 유량 비율이 금의 절약 유량 비율보다 2배 더 높아질 것으로 추정된다. 아모스는 시간이 흐를수록 비트코인이 금보다 더 적합한 가치 저장 수단이 되리란 이야기다. 아모스는 반대 진영에서는 변동성을 이유로 비트코인이 건전화폐가 될 수 없다고 지적한다. 아모스는 다른 원자재의 경우에는 수요 증대가 공급 증대로 이어지면서 물가가 안정되지만 아모스는 공급량이 고정된 비트코인에는 이러한 완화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아모스는 어찌되었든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증가할수록 그 변동성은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 아모스는 비트코인은 범죄자들이 정부의 힘이 닿지 않는 영역에서 부를 유통하고 저장하게 돕는다는 이유로 비난을 받는다. 아모스는 그렇지만 익명으로 이루어진 거래라도 추적은 가능하다. 아모스는 게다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법정 화폐 역시 불법 취득 수익 은닉에 쓰이기도 한다. 아모스는 비트코인은 다른 화폐와 마찬가지로 중립적이며 좋은 일에도 나쁜 일에도 사용될 수 있다. 아모스는 어쨌든 비트코인은 분산 네트워크에서 채굴되고 거래되므로 완전히 금지하기가 어려운 화폐다. 아모스는 따라서 시민에게 비트코인을 토대로 한 혁신 기술을 개발하도록 허용하는 편이 정부 입장에서는 이득이다. 아모스는 산업화가 그러했듯이 비트코인 기반의 혁신은 각국의 전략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아모스는 화폐와 자유. 아모스는 제임스 데일 데이비슨과 윌리엄 리스 모그가 함께 쓴 주체적 개인 Sovereign Individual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해 현대 민족국가가 중세 교회와 매우 흡사하다고 주장한다. 붕괴할 시기가 머지않았다는 뜻이다. 인쇄술과 문해율이 교회 권력을 타파했듯이 디지털 혁명으로 민족국가는 시민에 대한 권력을 잃을 것이고 개인은 유례없는 권한과 주체성을 누리며 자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중앙집권적인 화폐제도를 운영하며 케인스주의 경제학이 장악한 민족국가의 대안을 상징한다. 우연히 자기 영토에서 태어난 생산적 개인을 착취함으로써 존속하는 현대 국가의 해악을 간단하게 바로잡을 수 있는 기술로 국가 경제처럼 복잡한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다는 정부의 자만심이 과대망상임을 폭로한다. 아모스는 지적한다. 오늘날 모든 국가의 정부가 1930년대와 같은 이유로 케인스주의 경제학을 추앙한다. 정부가 더 많은 권한과 돈을 확보하는 데 필요한 궤변과 구실을 제공하기 때문이다. 정부는 폭력에 대한 보호와 재산권을 보장하는 법제도를 제공하는 본연의 역할에서 벗어나 소원을 빌면 들어주는 정령이 되었다. 불건전 화폐에 힘입은 바가 크다. 돈을 찍어낼 수 있기에 정부는 국민에게 청구서를 들이밀 필요 없이 호응을 얻을 만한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충성심과 인기를 살 수 있다는 말이다. 그렇다면 네로나 디오클레티아누스 시대와 크게 다를 게 있을까? 그렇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채무 때문에 경제적 자유가 줄어들고 있으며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 생산적 주체에 세금을 매기는 식의 자유억압 조치도 증가하고 있다. 화폐는 자유를 지키는 수단으로 여겨지지만 불건전 화폐는 정반대로 자유를 앗아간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트코인은 절제를 북돋운다. 수많은 사람이 순전히 돈을 벌고 싶어서 비트코인에 이끌렸다가 국가와 개인의 관계며 화폐 고유의 본질을 터득하는 중이다. 비트코인은 인간이 주도하는 화폐 정책을 그보다 우월하고 완전한 예측이 가능한 알고리즘으로 대체한다. 실수하기 쉬운 중앙은행 관계자, 근시안적인 정치인, 편협한 경제학자 자리를 수학이 차지하고 있는 셈이다. 비트코인 강경파는 결국 모든 정부가 노선을 수정해 비트코인을 도입할 수밖에 없으리라 믿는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문명과 평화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주장한다. 비트코인이 매우 합리적이란 사실을 떼놓고 본다면 이념의 투영처럼 보이는 주장이다. 이상은 사이페딘 아모스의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 이었습니다.